네, 오늘 우리가 함께 보실 말씀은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오 절로 육 절 말씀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오 절로 육 절 말씀, 신약성경 삼백삼십이 면에 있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오 절로 육 절 말씀을 제가 봉독해드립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으시기 원합니다. 너희는 다 빛의 아들이요 낮의 아들이라. 우리가 밤이나 어둠에 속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이들과 같이 자지 말고 오직 깨어 정신을 차릴지라.
아멘.
아멘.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께 예배드리게 하시고 또 우리가 한마음으로 모여 주님의 말씀을 사모하며 기다립니다. 하나님, 전하는 자 미약하지만 주님의 말씀을 대언할 때에 주님, 어, 사람의 모습은 가리우시고 하나님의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대언하여 주셔서 전하는 자와 듣는 자가 말씀으로 깨어지게 하시고 한마음 한뜻 되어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이루어가는 우리 모든 교회 지체들 되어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네, 오늘은 깨어있으라 라는 제목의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함께 말씀 나누려고 합니다. 아, 코로나십구로 전 세계에 팬데믹 현상이 발생한 지가 벌써 어, 구 개월째가 되어갑니다. 그런데도 우리나라는 아직까지 발병자가 계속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저는 오늘도 재난 문자를 여러 건 받았습니다. 아, 일각에서는 이 차, 삼 차의 팬데믹 현상이 곧 올 것이라는 이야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을 바라보면서 어, 정말 말세가 다 되었나 보다고 우리의 목소리들, 목소리들을 내기 시작한 지도 오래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우려들은 어느 시대나 있어 왔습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걱정한다고 해가지고 이런 일들이 일어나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이런 때일수록 깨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은 앞장인 사 장 일 절에서부터 오 장 이십사 절까지 이어지는 그리스도의 재림에 관한, 그리고 그것을 기다리는 성도, 성도들의 바른 삶에 관한 교훈의 내용의 일부분입니다. 아, 당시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는 죽은 자들의 부활과 또 살아있는 자들이 주님의 재림을 만나게 될 것에 대한 믿음의 확신이 없어서 불안해하고 그것에 대해서 걱정하고 있을 때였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주님이 언제 오실지 그 날과 그 때를 모르기 때문에 그들은 불안해했던 것입니다. 본문 일 절 말씀에서 바울은 때와 시기에 관하여는 쓸 것이 없다, 즉 더 말할 필요가 없다고 말씀하면서 이 절에서 주의 날이 밤에 도둑같이 이를 줄을 어, 그들이 이미 알고 있기 때문이라고 말씀합니다.
바울은 불안해하는 그들에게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의 재림은 어둠에 속한 자들에게는 도둑같이 불시에 임하여 심판을 받게 되는 것이지만, 그래서 그들에게는 두려움의 날이지만은 빛에 속한 성도들에게는 갑작스러운 것이 아니게 될 것이다 라고 분명히 밝혀주면서 그들을 안심, 안심시켜줍니다. 그리고 그들이 영적으로 깨어 있어서 근심함으로, 근신함으로 언제 주님이 오신다 할지라도 영접할 수 있도록 대비해야 한다고 교훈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성도들은 서로 재림의 소망으로 격려하고 덕을 세우면서 함께 지어져 가도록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빛에 속한 성도들은 어떠한 사람들입니까? 그들은 때와 시기에 대해 분별할 줄 아는 사람들입니다. 때와 시기를 분별할 때에 성도들은 깨어 근신할 수 있게 되기 때문에 이것은 중요합니다. 사실 주님의 재림의 때는 우리가 알 수 없습니다. 그것은 하나님만 아시는 하나님의 고유의 권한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사십이 절 말씀에 그러므로 깨어있으라 어느 날에 너희 주가 임할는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라. 또 이십오 장 십삼 절 말씀에도 그런즉 깨어있으라 너희는 그날과 그 때를 알지 못하느니라 라고 재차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주님이 다시 오실 그때를 분명하게 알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재림의 때가 다가올 때 그때와 그 시기에 대한 징조들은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셨는데요. 바로 이십사 장 말씀에서 예수님은 재난의 여러 가지 징조들을 말씀해 주시고 난 후에 이십사 장 삼십삼 절 말씀에서 이 모든 일을 보거든 인자가 가까이 곧 문 앞에 이른 줄 알라라고 하셨습니다. 많은 어, 저명 인사들이 지금의 시대를 말세지말이라고 목소리를 내고 있는 이때입니다. 우리는 지금 이 시대를 분별하며 근신하고 깨어있어 주님의 재림을 대비해야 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사십사 절 말씀에서 예수님은 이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생각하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주님의 날은 밤중에 도둑같이 임합니다. 예측 불가능한 때에 도, 돌발적으로 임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깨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가 근신하고 깨어있기를 원하셔서 바로 갑작스럽게 오신다고 하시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고 우리가 주님이 언제 오실지 그 오실 날과 때를 알고 있다면 어떻게 될까요? 아마 많은 사람들은 제멋대로 제가 하고 싶은 대로 어, 마음껏 죄지며 살다가 주님 오시기 하루 전날 자신을 정비하고 또 주님을 맞이하지 않겠습니까?
가끔 전도를 하다 보면은 이런 말을 하시는 분이 있어요. 아, 지금은 바빠서 교회 갈 수 없습니다. 제가 좀 더 나이 먹고 나면은 그때 슬슬 교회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이렇게 예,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참 어리석은 말이 아닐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한치 앞도 내다볼 수 없는 그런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전도서 구 장 십이 절 말씀에 분명히 사람은 자기의 시기도 알지 못하나니 물고기들이 재난의 그물에 걸리고 새들이 올무에 걸림같이 인생들도 재앙의 날이 그들에게 홀연히 임하면 거기에 걸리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가 아는 어떤 분은 어, 새 옷을 사놓고 이제 날이 너무 더워져서 좀 가벼운 옷을 입어야 되겠다. 사놓은 그날, 그날 밤에 병원으로 실려가신 다음에 영영 돌아오지 못하신 분이 계십니다. 또 어느 분은요, 일하시다가 저녁 드시러 어, 집으로 돌아가시는 길에 사고를 당하셔서 그날 저녁 이후로 영영 저녁을 못 드시게 된 분도 계십니다. 이처럼 우리는 당장 눈앞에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르는 상황에 있음을 자각해야 하고 늘 경각심을 가지고 자신을 살펴야 하는 것입니다. 계시록 십육 장 십오 절 말씀에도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보라, 내가 도둑같이 오리니 누구든지 깨어 자기 옷을 지켜 벌거벗고 다니지 아니하며 자기의 부끄러움을 보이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서 예수님은 예를 들어 말씀해 주시는데요. 어, 이십사 장 삼십칠 절 말씀에 노아의 때와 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노아가 방주를 다 짓고 백여 년 동안, 어, 오랜 기간 방주를 짓고 그 다음에 그 방주에 들어가는 그날까지도 사람들은 먹고 마시고 시집가고 장가가면서 제가 하고 싶은 대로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홍수가 나서 다 멸망하기까지 깨닫지 못하고 있다가 그렇게 멸망에 이르게 되었는데 인자의 임함도 이와 같다고 예수님은 삼십구 절 말씀에서 경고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깨어있으라 라고 하시는 말씀은 우리가 잠을 자지 말고 한시도 어, 잠 자지 말고 항상 눈을 뜨고 있으라 라는 말이겠습니까? 그런 말이 아닙니다. 이것은 영적으로 깨어있으라는 말씀입니다. 영적으로 깨어있어서 시대를 아는 사람은 기도하는 사람입니다. 아, 마가복음 십사 장 삼십이 절부터 사십이 절 말씀에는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 나옵니다. 바로 예수님의 겟세마네 기도의 장면의 내용입니다. 이때 예수님은 자신이 아끼는 제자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시고 겟세마네를 오르셨습니다. 그리고 십사 장 삼십사 절 말씀에 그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내 마음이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깨어있으라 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이때 주님은 어, 자신이 곧 고난의 잔을 마시게 될 때가 되었음을 아셨습니다. 이제 자신이 공회에 잡혀가고 고초를 겪고 드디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셔야 할 때, 하나님의 뜻하신 길을 자신이 묵묵히 걸어가야 할 때가 된 것을 아셨던 것입니다. 자신의 때를 정확하게 알고 계셨던 예수님은 간절히 기도하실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시도록 기도하셨습니다. 그런데 제자들은요, 이제 예수님께서 죽으셔야 하고 자신들의 곁에서 떠나가야 할 때가 오는 것을 이 제자들은 자각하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은 이 제자들에게 여러 번 자신의 수난과 죽음에 대해 예고하고 그들을, 그들에게 경고하셨는데 그들은 분별하지 못하였기 때문에 기도하지 못하고 잠자고 있었습니다. 그런 그들은 마음이 심히 괴로워서 내가 죽게 되었으니 너희들은 깨어있으라 라고 하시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도 기도하지 못했습니다. 예수님 왜 그러신, 그런 말씀을 하시냐라고 물어보지도 그러한 생각조차도 하지 못했습니다. 네가 한시도 깨어있을 수 없더냐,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있어 기도하라 라고 하시는 예수님의 말씀에도 베드로는 여전히 기도하지 못합니다. 이 모습이 혹시 저와 여러분의 모습은 아닙니까? 시대의 상황을 통해서 많은 설교자들과 예언자들의 입술을 통해서 지금이 깨어있어 기도할 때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고, 아니 듣고도 깨닫지 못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기도해야 할 그곳에서 우리는 잠들어 있지는 않습니까? 오늘 우리는 내가 한시도 깨어있을 수 없더냐 하시는 주님의 음성이 들려질 때에 영적으로 깨어있어 그 자리에서 무릎을 꿇을 수 있길 바랍니다. 그렇지 않고 영적으로 잠들어 있는 사람들, 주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지 않고 시대를 분별하지 못하는 그러한 어둠에 속한 사람들에게는 멸망이 갑자기 이르게 됩니다. 도둑같이 이른다고 말씀합니다. 이 멸망은 피할 수도 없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삼 절 말씀에 그들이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그때에 임신한 여자에게 해산의 고통이 이름과 같이 멸망이 갑자기 그들에게 이르리니 결코 피하지 못하리라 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상은 혼란하고 어지러운데 나는 괜찮아서, 나에게는 아무 일도 없어서 안일하게 있으면 안 됩니다. 거짓 평안과 안전에 속아서 졸고 있을 때가 아닙니다.
지금은 일어나 기도의 무릎을 고쳐 세워야 할 때입니다. 영적으로 깨어있어 주님의 때를 대비할 믿음의 사람들이 일어나야 할 때가 바로 이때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일 장 삼십사 절에서 삼십육 절 말씀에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그렇지 않으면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둔하여지고 뜻밖의 그날이 덫과 같이 너희에게 임하리라. 이날은 온 지구상에 거하는 모든 사람에게 임하리라. 이러므로 너희는 장차 올 이 모든 일을 능히 피하고 인자 앞에 서도록 항상 기도하며 깨어있으라 라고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성저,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 영적으로 깨어있읍시다. 시대를 분별하며 주님께 기도의 무릎을 다시 세우십시다. 그분의 오심을 예비하는 자들로 일어섭시다. 그렇게 되어질 때 우리는 도둑같이 임하는 주님을 맞이하는 것이 아니라 언제 오셔도 기쁨으로 맞이할 그 주님을 영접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